야, 어깨 펴. <laughs>
내리자마자 찌리러 간다.
이, 이 맞지?
Hello.
어서 오세요.
어.
제발 잡초처럼. 야, 존나 좋은 맥날입니다. <laughs>
이상하게 좋은.
야, 존나.
저거 맥날로 지은 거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그죠, 오빠?
어디야? 오 씨발.
저거 이거.
<laughs> 뭐야 이게?
약간 갈치구이집 이런 걸로 지어놨던 것 같은데.
그니까 식당 인수한 것 같은데.
날 view. 수상스러운 맥.
근데 맥날로 지어진 게 맞을까? 나 진짜 궁금해. 외관이 너무 좋아. 신조사사게요. 사사게요, 사사게요, 신조사사게요. 응?
조그맣다.
그니까.
늦어.
좋다.
신조사사게요.
어.
그 수용소로 가가지고 막 아르민이 빵 막 어디서 얻어오고 막 그때도 어 애니랑 걔네가 다 보이고 그리고 그때 자세히 보면은 그 에렌 그 후드 집업 쓴 에렌이 어 그게 다 보인다. 삼 회차 다시 보려고 좀 더 많이 봐야겠지. 근데 이제 그게 지리는 게 으악 하면서 이제 사라지는 게 이제 음향이 으악 이제 작아진단 말이야. 그 연출.
존나 슬픈데. 나는 거기서 딱 해서 한숨 눈 떴는데, 눈 떠서 이제 엘빈이랑 데리고 오는데, 보면은 그, 그 알지? 그 거인 발바닥 안에 그 불탄 그을린 자국이 사람이 이렇게 있어.
맞아, 맞아.
죽었어.
아, 나 못 봤어.
이게 딱 하면 일어나잖아. 엘빈이 이제
나는 그, 그 포인트에서 엘빈이 천천히 얘기하자 했을 때 월, 어, 원래는 다 한지랑 얘기하면 아, 또 얘기하네 이러면서 다
그것도 좀 다정한
아,
피했었잖아. 근데 이제 천천히 들어줄게. 그 포인트.
너무 슬퍼.
또 또 뭐 있지? 그 포인트가 너무 슬펐어.
이 정도의 이 정도의 이제 그 탄탄한 그 소리가 있어야지 이제 비교가 같은 거. 전 세계적으로 등가교환이라는 그 개념을 이 설사에서 give and take 그 문화에 대한 시발점. 이걸 왜 그냥 단순한 give and take가 아니라.
아, 이제 좀 빼지. 사게요, 사사게요, 신조 사사게요, 이랑 싸우러 가는 길 같아.
씨발.
지금 땅울림, 땅울림 지리고. 어, 야, 옆에 아까 꽃밭. 오, 오, 오.
오, 야, 존나 큰데?
제주도에서 호텔 오랜만에 오잖아.
야, 존나 크다.
그런 것 봐.
야, 씨.
지리는데?
야, 난.
쌉 고급.
진짜.
야, 방 개 깊어.
따라라라따, 오.
오, 카드 꽂아봐.
따따라라라. 오.
오.
그런 분수야? 아, 여기가 수영장이네.
아. 음, 야, 여기 완전 진짜 멋있다.
어우, 야, 개.
과학자 같아.
오.
이거 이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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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지크에 이거, 아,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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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지 안경.
이게 없어지겠지?
없어져, 없어져.
야, 좋다.
시원하다.
아, 우리밖에, 아, 사람 좀 있네.
하나, 둘. 오. 아. <laughs> 야, 말투가 빨리 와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이건 안 돼. 뭐야?
그냥. 계속 나오는데.
너무 맛있겠다.
쭈꾸쭈꾸 온 기념으로 제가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. 서귀포 삼행시 하겠습니다.
어.
서로 아껴주고
이,
귀하게 여깁시다.
코, 이.
포기하지 말고 화이팅.
화난데?
정신 나갈 것 같아.
멋있어?
나는 그 깻잎에다가 쌈무에다가 살짝 올려가지고 마요네즈 딱.
아,
오, 야, 맛 없을 수가 없어.
침 나와?
어. 너무 아까
원영씨 추천.
한 입에 먹어보자. 한 입에.
한 입에 드셔야 됩니다, 여러분.
<laughs>
나는 통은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무것도 안 했냐 포기해버리면 뭐 자빠져 리즈.
그래서
그 여기에 계속 리즈가 안 나는 거잖아. 여름 리즈만 하나. 아, 지금 어제 서바이시 뭐
미쳤다.
Dancing in the mouth.
나중에 올빼미랑 거기랑 이렇게 다
마지막 한 입.
저도 딱 교대하려고 아침 나왔는데 너무 포근해. 너무 설레. 막 그때 벚꽃 한창 날리고 할 때 어, 너무 설레지 않아요? 하면서 하면 존나 뭐라고 하고.
씨발, 승우한테는 설렌단 말 한 번도
어, 그 오빠는 안 설레.
배시시 웃대려고? 근데 갑자기 엉덩이 이렇게 들어.
어.
근데 얘가
어.
이게 뭐야? 유혹이잖아.
아니야.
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거기서
야, 나 그 광고하는 꼬라지 때문에 먹기 싫어.
뭐?
각자 좀 힐링의 시간을 가져봐. <laughs> 쾌비안.
그냥 차이가 없어. 똑같아. 진짜 똑같아.
아씨, 너무 좋다.
심지어 너무 선선한 나트랑인데? 개 좋은데?
야, 호캉스의 이유다. <laughs>
어.
야, 각자 간식 준비해, 잠깐만.
야, 잠깐만. 멈춰.
씨발 멈춰 이제.
음.
준비 완?
아,
우리 중에서
오에이디 되게 재밌어. 미카사 얘기도 나오고 한지 얘기도 나오고 막 그래. 한지 얘기 한 편, 한 편이야.
우리 지금 어?
볼래?
오.
한 편, 한 편짜리야, 한지 얘기는.
<laughs> 한지에게 한 편짜리래 오빠 보자.
아, 하면 한 편이라고? 기돌.
응, 한지 얘기 한 편짜리야. 알라, 진짜.
오랜만이다 이거. 리바이반 죽고 나서 아 정을 주면 안 되겠다 해서 우리가 씨발년 광란의 밤을 보내다 보냈나.
가비 진짜 진짜 죽이고 싶.